시험은 견디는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유명한 야고보는 세베대 아들 요한의 형제의 야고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어, 저자, 아, 그, 하지만 그 세베대 아들은 이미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때가 약 에이디 사십사 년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너무 일찍 순교했기 때문에 오늘 성경의 저자 야고보라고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학자들이 어, 그를 제외한 바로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이 야고보서를 썼다라고 추정을 하고, 그리고 그것이 거의, 거의 예, 정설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굉장히 중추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 편지는 어, 수신자가 어, 야곱, 어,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쓴다라고 일 장 일 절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타겟 리더, 저자를, 저자가 아닌 그 독자를 우리가 분명 꼼꼼하게 살펴야 되는 이유가, 이 말씀은, 이 편지는 바로 이천 년 전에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 과연 어떻게 적용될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것을 쓰게 된 배경, 그리고 이것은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도착하도록 되어 있는지를 살펴야지 바로 이 이천 년 전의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 그리고 기록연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예상 기록연대는 에이디 약 오십 년 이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승천하시고 난 후 약 십 년에서 십오 년 후쯤에 기록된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십수년이 지난 상황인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본문은, 그리고 오늘 본문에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그 타겟 리더, 독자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라고 표현하지만 이들은 누구냐 하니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고백하고 난 후 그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내 삶에서 무뎌지다 못해 무너지고 있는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회람 서신이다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의 승천과 또한 여러 문학 상황적 정황을 볼 때 에이디 삼십오 년에서 오십 년 사이에 쓰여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그 야고보의 그 세베대 아들 야고보의 죽음 이후에 에이디 한 사십오 년에서 한 오십 년 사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일 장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시험이라는 단어를 유추해 보았을 때 이 믿음을 흔드는, 이 믿음을 시험하는 핍박이 있어 보입니다.
어제 목사님을 통해서도 한, 잠깐 언급되었듯이 에이디 사십구 년에 클라우디우스 황제 재위 구 년쯤에 로마 내에서 유대인 사회의 폭동을 우려해서 이 클라우디우스 황제, 성경에서는 글라우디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로 나사렛 칙령을 발표합니다. 로마 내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다 떠나가라. 강제 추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 절에 이러한 분위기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여러분 잘 아시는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로마에 살았으나 이 나사렛 칙령 때문에 이탈리아에서 로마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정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글라우디우스 황제의 핍박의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육체적인 고통을 가했다기보다는 정신적 혹은 재정적 압박을 가한 것입니다. 로마에 살던 유대인들이 다 추방을 당했어요. 로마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평생의 삶의 터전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재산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리게 된 것이죠. 난민이 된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서가 이 사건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라고 선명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 승천 이후인 에이디 뭐 삼십 중반 이후부터 그리고 에이디 오십 년 사이에 분위기가 이러했다라는 것입니다. 대놓고 핍박은 없었지만 예수님을 믿는, 그 부활을 믿는, 그 예수님의 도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은근한, 하지만 결과적인 재정적인 또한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여러 가지 압박, 핍박, 고통, 시험, 고난이 분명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후로 육십, 칠십 년쯤엔 여러분 잘 아시는 네로 황제가 대놓고 생명의 위협을 가합니다. 현 시대를 보았을 때 우리, 우리에게 대놓고 생명을 위협하는 그러한 핍박이나 박해는 없습니다. 하지만 삶의 실질적인 또한 그 혜택을 없애려는 그 압박 속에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할지를 바로 이 책에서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야고보서에서 시험이라는 단어가 등장할 때마다 우리는 이러한 시대적 배경을 계속해서 떠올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십이 절, 십삼 절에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자주 이런 표현을 하죠. 시험 들었어. 이 표현은 굉장히 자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이 표현은 굉장히 폭력적이에요. 굉장히 밑도 끝도 없는 표현이에요.
이 표현을 할 때 대부분 주어, 목적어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시험 들었다 라는 동사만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주체도 없이 그냥 어쩌면 죄송한 표현이지만 그냥 내 기분에 따라서, 내 상황에 따라서 시험 들었어 라고 하면 그냥 끝나는 것 같아요. 그 누구도 이 시험 들었어란 말에 참견하거나 훈수를 두거나 혹은 진짜 신앙의 권면을 할 수가 없는 듯한 정말 치트키 같은 극강의 표현이 바로 시험 들었어 라는 표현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자기중심적 단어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이 시험 들었다, 이 시험은 과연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시험의 주체는 누구인가요? 누가 준 것인가요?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시험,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참 많이 묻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는 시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분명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시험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수없이 던졌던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세요? 라는 질문은 어쩌면 이 야고보서를 기준으로 해서는 잘못된 표현이다라는 거죠. 시험은 하나님이 나를 골탕 먹이려고 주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죠. 어, 그렇다면 욥에게 고난을 주셨잖아요. 욥에게 시험을 주셨잖아요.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의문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또 욥기를 우리가 자세하게 읽어보면 욥에게 고난과 시험을 주신 게 아니라요, 욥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의 신뢰를 욥에게 주신 거죠. 욥기 일 장 팔 절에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라고 그 땅을 두루 돌아, 돌아다니다가 온 사탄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너 내 종 욥을 알아? 너 그 사람 보고 하나님 믿는 사람 아무도 없던데요. 당신이 축복을 주니까 당신을 믿던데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라고 하는 그 욥기 일 장 팔 절이 바로 그 신뢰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욥에게는 시험을 주신 게 아니라 고난을 주신 게 아니라 바로 신뢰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골탕을 먹이거나 시험을 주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그렇다면 그 시험의 근원은 어디입니까? 바로 이 시험은 과연 어디서 오는 것인가요? 알아야 피할 것 아닙니까? 그죠? 시험의 시작이 어디서 오는지는 바로 십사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바로 시험의 시작은 욕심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무엇입니까? 뭐 갖고 싶은 것, 그죠? 그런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두 가지 용례로 사용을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욕심이란 단어, 그 원어를 살펴보니 욕심이란 단어는 그냥 욕심 혹은 욕망, 때로는 그 성적인 욕망으로 결부시켜서 많이 사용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강렬하게 원하다라고 구체적인 용례가 사용이 되고 있, 있습니다. 무언가를 강하게 원하는 그것을 통해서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이끌리고 유혹을 당한다라고 십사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강력하게 원하고 있는 그 무언가가 지금 있으십니까? 자금이 필요하십니까? 혹은 부동산이 필요하시고 집이 필요하세요? 네, 저는 필요합니다. 혹시 사람의 관계가 필요하십니까? 누군가 나를 도와줄 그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세요? 관계가 필요하세요? 시험은 어쩌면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이 어느 적정선을 넘었을 때 욕심으로 변질되어서 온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오는 시험의 그 이후의 과정들을 십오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기서 잉태한 즉 이 표현은 뭐 아이를 바로 출산했다, 출산이라는 그런 뉘앙스로 우리가 강하게 어, 이해, 어, 어, 이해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원어로 본다면 이건 아이를 배에 품고 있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예수님의 그 탄생과 또 세례 요한의 출생을 얘기할 때 그때 아이를 배었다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욕심을 애기 품듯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거죠. 어, 아이를 낳았는데요. 그 아이의 태명을 욕심이로 지은 거예요. 그 욕심이가 출생해서 바로 죄가 됐고요. 그 아이가 성공해서 또 다른 이름을 개명했어요. 그게 바로 사망이다라고 십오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욕심을 통하여서 내가 강력하게 원했던 그것을 통하여서 욕심, 죄, 사망이라는 이러한 사망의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시험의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사망의 프로세스를 멈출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그 시험, 사망의 프로세스를 어떻게 멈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본문 십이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시험은 이기고 부수고 깨부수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시험은 우리 인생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반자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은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승리하였다라는 표현을 해서는 안 될 거예요. 자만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그냥 참아내는 것입니다. 시험은 참아내는 것이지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똑같은 죄, 뭐 예를 들어서 뭐 성적인 죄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 번 지었다고 해서 그것을 이겨냈다고 해서 여러분 승리하셨습니까? 백 번 중에 한 번 넘어지면은 구십구 번 승리했다 해도, 참아냈다 해도 한 번 넘어지면 넘어진 것입니다. 재정적인 그런 유혹이 있으십니까? 다 이겨냈지만 한 번 넘어지면 넘어진 것입니다. 그러기에 시험은 이겨내고 승리하는 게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승리감에 도취되어서 자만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그저 견뎌내는 것이다라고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통과하는 것이지 승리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참아내는 것이지 깨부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존재론적으로 그렇게 이겨내고 승리할 수 없는 바로 아담의 후손입니다. 성경에서 시험이란 단어를 테스트와 temptation이라고들, 이라고 흔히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성경에서 시험이란 단어는 그냥 한 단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페이라스모스라고 명사형으로 쓰고 있고요. 뭐 동사형으로는 페이라조라고 똑같은 단어인 거예요. 똑같, 똑같은 단어인데 동사형, 명사형이 있는 것입니다. 어, 테스트와 temptation 이 두 단어는 영어를 성, 영어 성경을 번역하는 번역가들이 어, 때로는 테스트로 번역하고요. 때로는 temptation으로 번역했을 뿐입니다. 어, 성경에서 구분해놓고 결과를 알고 보니까 이건 좋은 시험, 이거는 나쁜 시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대놓고 이건 테스트다, 네 신앙에 좋은 것이니 먹어둬라, 양약이다, 보약이다. 혹은 이건 temptation이니까 피해라, 야, 열심히 피해라, 뭐 건드리지도 마라, 근처에 가지도 마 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페이라스모스입니다. 그냥 시험입니다. 이것이 때로는 테스트가 되고요, 때로는 temptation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귀결되는 분수령은 바로 시험을 견뎠느냐 견뎌내지 못했느냐입니다. 굉장히 결론적인 단어가 바로 시험이라는 단어입니다. 인간은 욕심을 뿌리칠 수 없는 존재죠. 그러니 시험은 이기고 뽀개고 생성시키지 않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시험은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견뎌내다라는 단어는요, 용례를 살펴보니까 인정받다라는 뜻이에요. 어, 이러 이렇게 인정받다라고 성경에서 대다수 사용이 되었더라고요.
시련을 견뎌낸 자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인정받았다라는 것은 결과론적으로 그것을 잘 참아온 자를 의미하고요. 굉장히 종말론적인 표현, 결론적인 표현인 거죠. 더군다나 이 용례가 사용된 뭐 마태복음 십 장이나 이십사 장을 보면 이 견디다라는 동사에 항상 같이 붙어있는 수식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끝까지라는 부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견디다라는 겁니다. 시험에는 좋은 시험, 나쁜 시험 없습니다. 끝까지 견뎌냈을 때 나를 성장시킨 테스트일 것이고요. 하지만 중도 포기하고 놓았을 때 상처뿐인 temptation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험을 견디고 있는 여러분, 인간의 욕망으로 삶의 무게를 충분히 느끼고 견뎌내고 있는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인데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굉장히 간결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견뎌내라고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저 견디면 됩니다. 여러분 참으세요 라고 하는 이 표현은 굉장히 인문학적 표현이죠. 신자 혹은 불신자, 신불신 막론하고 견디고 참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시험 대처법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의 형제로서, 사랑하는 지체로서 하는 이 권면 속에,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시, 믿음의 시험을 어떻게 견뎌야 하는지를, 그리고 그 시험을 견뎌야 하는 이유를 바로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십칠 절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온갖 좋은 은사를 를 정확하게 표현하면 모든 선한 행위, 행동입니다. 뭐 야고보서의 쟁점이라고 얘기하는 뭐 행위, 믿음과 행위라고 하, 이야기하고 있죠. 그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쩌면 이 본문 구절을 통해서 말끔하게 해결이 되는 거죠. 그 행위도 바로 누구로부터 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빛들의 아버지. 여기서 빛의 아버지가 아닌 빛들의 아버지입니다. 복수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빛을 창조하신 아버지라는 것이죠. 바로 창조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그 열매와 행실과 모든 행위의 결과가 온다라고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에게는 그 모든 것도, 완벽한 선물도, 또 내가 하는 그런 모든 행위도, 주신 그 믿음조차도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라는 고백이 분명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피조물이 아니다, 창조물이, 창조주이시다라는 것을 그 뒤에 어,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변함이 없다. 여기서 변함이 없다라는 것은 뭐 신실하다라는 뜻도 의역하면 맞지만 정확하게는 뭐 별들의 궤도라든가 그런 우리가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런 사물의 현상들 있죠. 뭐 삼라만상의 그런 모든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런 그 모든 것들로부터 무관한, 하지만 그 모든 것들로부터 가장 꼭지점에 계신 바로 창조주이시다라는 것을 십칠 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런 창조주 하나님께서 바로 십팔 절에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창조주께서 말씀대로 구약의 예언, 예언자들과 또 복음서에서 주님 주신 말씀, 주님께서 성취하신 그 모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창조주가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모든 시험을 끝까지 견뎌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우리의 갈망, 욕심, 그리고 죄, 이 사망의 프로세스에 항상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달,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인생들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갈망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끝까지 견디셔서 우리의, 우리를 생명으로 낳으셨다. 그리고 우리를 낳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십팔 절의 표현이자 또한 서신서에서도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이야기죠. 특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에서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견딤의 대명사, 견딤의 대표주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그냥 견디십시오가 아니라 그 견딤의 가장 근본적인 삶의 힘, 원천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지만 빛들을 창조하신, 그리고 모든 좋은 것으로부터 내가 하는 그런 모든 선한 행위까지도 내 믿음의 고백마저도 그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견뎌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는, 믿지 않는 자들과 믿는 자들의 차이점은 바로 그것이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나의 성실함이 아니라, 나의 뭐 잘 견딤이 아니라, 나의 인품, 인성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근거해서 견뎌내야 되며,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의 근거에 행위의 결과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오래 참으심, 죽으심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을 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나 시험 들었어라는 표현을 얼마 전에 하셨습니까? 예배당을 끝나고 지나가면서 은혜 받고 가다가 누군가 나에게 어깨빵, 누군가 부딪혀서 나에게 미안하다 소리를 하지 않아서 마음이 상해서 시험 드셨습니까? 혹은 여러 가지 삶에 너무나도 내가 견디기 어려운 무게를 견디고 계십니까? 느끼고 계십니까? 당하고 계십니까? 왜 나에게, 왜 나에게 이러시지라는 질문보다 빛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만드신 그분이 왜 나 같은 사람을 갈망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배앓이를 나를 그 뱃속에 품으시고 그렇게 나를 낳으셨을까? 생명으로 나를 낳으셨나? 그 질문을 먼저 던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그 십자가를 거부하셨다면 주님께는 그 십자가는 temptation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를 끝까지 견뎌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워주셨기에 그 예수님의 견디어내심은 바로 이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테스트이자 그리고 그 테스트의 첫 열매가 되셨고 또 우리에게도 그 첫 열매의 본을 보이시라고 십팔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나의 힘으로 견뎌내지 마시고 나를 욕망하시고 갈망하셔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힘으로 견뎌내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견뎌야 할 것이 있습니까? 뭐 이를 악물고 견뎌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나를 위해서 나를 너무나도 원하시고 갈망하셔서 나를 뱃속에 품으시고 결국에는 주님께서 나를 낳으셨다라는 그 표현, 그 사랑의 표현이 나를 견디게 합니다. 숨쉬게 합니다. 오늘 하루도 버티게 합니다. 그러니 주님, 오늘 하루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가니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